자, 우리 진행할게. 이제 옵챔스 관련 그냥 좀 썰풀이죠. 상현이도 유튜브에다 영상을 올렸어요. 그 tier list 설명하면서 에이드 코치님의 옵치대학 콘텐츠를 클립을 또 썼더라고. 옵챔스 관련해서 썰풀이 할 상황이 두세 개 정도 있는데, 첫 번째로 옵챔스 이제 아시아전 하기 전에 선수들 사이에서 볼이 메타라는 말이 있었어요.
아까 어제 얘기했어 방송에서.
예, 약간 볼의 기환? 그래서 상현이가 대신 욕먹는 그런 상황이 나왔는데 알고 보니까 첫날만 쓰고 아예 안 썼어요. 근데 그 이유가 있었는데 링크를 달아드리겠지만 에이드 코치님의 옵치대학에서 이제 문병철 감독님, 그러니까 CR의 감독님이 말씀하시길 스크림에서 똥을 뿌리고 다녔다. <laughs> 하고 싶은 거 다 했다는 소리예요. 볼은 1옵션이 아니야 애초에.
그냥 하신 거야.
입장 좀 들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걸 한번 보시면 돼. 내가 볼 때 영상 그 링크를 드려.
요번에 버프가 됐잖아요. 보면은 대부분 전부 다 이제 데미지 버프류거든요.
엄밀히 말하면 난 사실 이거 버프는 아니라고 봐. 그러니까 그냥 구린 새끼를 당연히 해줬어야 될 패치를 그냥 지금 해준 거야.
씨.
구려.
메리트가.
그냥 다들 해보면 돼요. 내가 너무 억울한 게 뭐냐면 마치 사람들은 내가 원래 이렇게 평소에도 찡찡대고 원래 성격이 이런 줄 알아요.
<laughs>
근데 나는 원래 이러지 않았어요. 불과 한 6개월 전까지는
그냥 모르듯이 살았다고. 근데 한 3개월 전부터 내가 이제 슬슬 표독스러워지더라고, 사람이 이게. 아니, 이게 영웅이 아무라도 구리 더 이상 못 참겠는 거야. 내가 한 6개월 정도 참았는데 오버워치.
그러면 추가적인 버프가 필요하다면?
나는 얘한테 그거 탱커 패시브 무시하는 게 있어야 한다고 봐. 그거를 좀 줄인다거나 아니면 기본 밀치기 데미지를 확 늘려준다거나.
아, 근데 너가 볼을 안 하고 시그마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려워 게임이.
<laughs>
그러니까
팔콘 대 왁 구도가 생각보다 그냥 무조건 왁이 유리한 구도였대. 결승전 때는 준빈이가 쌌다 이 말을 하시더라고.
라는 게 이제 저기 문 감독님, 예, 그거지.
이게 문감독의 피셜이고 실제로 스크림 성적도 그냥 왁이 다 이겼다고 했는데,
그리고 왁이 다 이겼다고 하고 코치 거기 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했지. 이거는 그걸 틀어줘야 돼 지금 그거를.
그러면은 너가 생각하기에 팔콘이 왁을 다시 잡을 방법이 없을까?
기본적으로 지금 메타 내에서는 왁이 유리했던 거야.
탱싸
팔콘 쪽이 그렇게 팀 자체가 약한 팀은 아니란 거지. 무슨 2위 할 팀이 아니란 거지.
당연하지.
이번에 이겼다고 다음에도 또 이길 거란 보장은 없다고 생각하고 조금 메타가 안 맞았다 내 생각에는.
근데 그러면 이제 메이저를 가는데 지금 메타가 바뀌었잖아.
난 지금 사실 이미 그 총정리 대본 이제 8개 팀 분석하고 이제 이거 다 준비를 해놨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나중에 영상 올리겠지만 일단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5월 31일에 대회를 시작해요. 15일에 패치 한번 들어오고 31일에 아마 15일 거 패치로 하지 않을까 싶은데 불리할 만한 그 상황은 현재 있어. 유럽에 있는 박치기 공룡 하나 있잖아. 거대한 박치기 공룡. 우리의 저기 스펙스테이션 게이밍 런던시.
하디? 런던
유럽 1등인데 왁이랑 팔콘 둘 다 그 팀들한테 좀 약해 지금. 어쨌든 커리어적으로 보면은 왁 쪽에도 그 런던한테 졌던 선수들이 대거 있고 팔콘도 대거 있어.
있고.
러쉬 메타가 와서 라인 메타가 왔고 한국 애들이 러쉬 메타 잘 못할 수 있다고 보거든 나는 충분히. 왜냐면 우리 지금 지난 한 달간 한 거 다 돌진이잖아. 딱 그걸 깨달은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잘못하면 둘 다 될 수 있겠다. 이게 우리끼리 흥부가 났네 놀부가 났네 했다가 알고 보니까 서양에서 alpha male이 나타나가지고.
이제 세 번째는 이건 좀 약간 웃겨서 가져왔는데, 이제 그 문 감독님의 메인 탱커 정신병 웃긴 <laughs> 이거 언급이 웃겼는데
아, 그거 진짜 그거 다 그냥 영상 한번 보여줘야 돼 그건.
되게 인상적인 구절이 있었어. 탱커는 모를 때 제일 잘한다.
그래, 나도 그거 기억나. 그거 너무 맞는 말이라니까.
이게 진짜 점점 이게 뭐냐면 지식의 저주야. 탱커를 하다 보면은 분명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할 때가 더 잘 먹힌대요.
응? 기다려봐.
근데 점점 하면 할수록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아지고 내가 신경 써야 되는 게 많아질수록 이 shift 키 한 번에 들어가는 이 새끼손가락의 압박이 장난이 아닌 거야.
이게
정신병이 온대. 정신병이 진짜. 내가 이거를 뛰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정신병도 오고.
내 방송 와줄 수 있어? 코치분들이 한두 분이 하신 게 아니야. 저 옵치대를 내가 다 봤거든? 얘 탱커잖아. 이렇게 들어가. 얘가 뭐가 각을 봤어. 그래서 들어가. 뒤가 안 따라와. 얘 분명히 진입각이어서 들어갔는데 뒤가 안 따라오는 거야. 그러면 뭐지? 내 판단이 틀렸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당연하죠. 5명이 나를 보고 병신이 이러는데 이러면은 이제 머리가 아픈 거예요. 이게 이제 시발점이에요. 이게 이 다음 뛸 때부터 머리가 계속 아프고 이거를 무려 7년째 하고 있어요. 7년째. 아무리 얘기해도 딜라인들은 그냥 또 웃어 넘겨요. 이 새끼들 또 징징대네 이러고.
처음에 못할 때는 그거인 거지. 이거 살짝 무리했나? 까비? 다음에 이렇게 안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해. 처음에는 아이 뭐 나 탱커 처음 하니까 뭐 아무 뭐 죽었네?
그래.
까비? 이 느낌인데 내 주포지가 되고 내 압박감으로 다가오잖아. 이제부터 이제 다음 점프에 부담 개심한 거야. 그래서 나는 윈스턴 유저들 존경합니다.
나는 지금 탱커에게 필요한 거 너무 명확해. 밥을 줘야 돼요. 밥. 애쉬의 밥을 스킬로 불사장치 정도의 쿨 타임 정도로 밥을 줘야 돼.
애쉬에 밥을 주라고?
아, 이거 진짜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야 이거. 진짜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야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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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해봐.
이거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야 돼. 이거 대타가 필요해. 이거 지금 5월 15일 패치 되잖아. 탱커들 다 세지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또 가위바위보야. 미안한데. 봐봐. 내가 레킹볼로 존나 세지면 뭐해. 결국 더 세진 퀸. 내가 걔 넉백 시킬 수 있겠냐고.
굉장히 중요한데 5대5에서 지금 탱커가 한 명이 됐기 때문에 내가 쟤를 그러니까 내가 돌 수가 없어. 내가 적 탱커를 피한다는 개념 자체가 없어 지금. 탱커를 하면은 적 탱커를 피할 수가 없는 거야. 옛날엔 그게 됐거든.
밥을 왜 주냐 그러면. 밥을 앞에 세워놓을 수 있잖아. 나 혼자 뭐 옆에 간다거나 아니면은 얘랑 같이 정면에 힘을 싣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이 훨씬 더 많아지는 거지. 이게 롤 미니언 같은 게 필요하다니까 게임에.
아, 롤 미니언이 필요하다 탱한테.
나 이거 영상으로도 만들었었어 계속. 이게 롤 미니언의 역할이 오버워치 탱커랑 똑같아 지금. 롤에서 게임 내내 탱커 역할하는 애는 미니언이야. 계속 쳐맞잖아 얘가. 미니언이 대신 라인 유지해주고.
그치 그치.
그리고 롤 미니언이 방벽 역할을 해준다고 게임 내에서.
게임이 엄청 어려워지지 않을까?
그치? 나는 그 얘기까지 할 줄 알았어 사람들이.
이제 롤에서는 CS나 그 미니언 그 턴 때 몰아서 가잖아. 근데 이러면 이제 난이도가 한층 더 상승해가지고 약간 뉴비, 그러니까 유입이 좀 어렵지 않을까?
내가 정확히 얘기해줄게. 게임이 어려워진다고 망하지 않아. 게임은 재밌으면 안 망해 결국.
이게 본질이야.
아, 저것도 맞는 말이긴 하네.
이게 본질이고, 그리고 그렇게 어려워지지도 않아 사실. 이게 또 본질이야. 오버워치 6대6이 5대5보다 훨씬 게임적으로 어려워요. 6대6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유경쟁 시절이 제일 어려웠어요 실제로 게임은.
<laughs> 그것도 맞지. <laughs>
지금 7년 지났지만 우리는 사실 퇴화했어요. 사실 우리는 게임 지금 현재 어.
전략 전술이 말이 안 되게 말도 안 되게 많았지. 이제 좀 그러면 궁금한 건데 이게 미니언 말고 너가 이전에 얘기했던 게 룬이잖아.
응.
그럼 룬이 있으면 미니언은 필요 없다. 이건 어떻게 생각해? 상성 어느 정도 약간 좁히거나 하고자 하는 플레이 어떤 그런 성향을 극대화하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아니, 사실 내 그 원래 내가 원래 옛날 한 2, 3년 전부터 주장했던 게 그거였어.
미니언 없이 룬만 생기면
룬을 추가를 해야 조합 전략이 다양해진다. 룬을 추가해야. 그게 이제 내 논지였잖아. 근데 결론적으로 개발진이 그거 안 하겠다고 지금 이미 선언을 해버렸고, 그리고 사실 생각해보면 그래.
선을 그었지.
룬 추가됐을 때 게임이 더 어려워질까랑 봇 추가됐을 때 게임이 더 어려워질까를 생각해보면
보시도 쉽지?
봇이 더 쉬워. 그치? 봇이 더 쉬워.
당연히 보시도 쉽지.
그래서 나는 봇이 더 낫다는 지금 결론이야.
나름 논리가 있는데 미니언이라고 얘기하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
뭐 위티어 유저분들은 트레이서 다 한다만 아래 광물 티어들은 트레이서 아직도 못 하잖아 사실.
그 화가 나지도 않아. 귀여워. 더 했으면 좋겠어.
아니 누군가는 해야 될 얘기야 이게.
<laughs> 아, 더 했으면 좋겠어.
누군가는 해야 될 얘기야 진짜로.
난 너가 징징대는 걸 맨날 했으면 좋겠어. 이제 영웅별 그 인상 깊은 선수 또는 뭐 개인적으로 뭐 GOAT, 그러니까 옵챔스 내 GOAT라고 생각하는 게 좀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한데 그렇게 해보자는 거죠. 이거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 지금 사람들이 많이 해달라고 했거든.
음.